오늘은 나머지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합시다. 객실 영역이네요. 오늘자 이어서 할 구간은 갑시다. 오케이. 겁이 나지만 그렇게 또 무섭진 않을 거야. 항상 느끼는 거지만 말이죠. 항상 길 찾는 구간이 좀 무서운 거라. 그래도 이분들이 막 옆에를 쳐다보진 않으시네. 저분이신가 보다. 이번 테마의 주인공분 굉장히 막 그렇게 달갑게 생기진 않으셨는데 굉장히 이게 썩 좋지가 않아. 그죠? 많이 좋지가 않습니다. 딱 공포영화, 공포 테마 하면은 나올 것 같은 일본 공포 테마에 나와야 되는 무조건 나오는 분위기 때문에 썩 좋지 않단 말이죠. 약간 그 뭐였지? 아 뭐야, 죽네? 아니 이분들 다른 거 보시는 거 아니셨어요? 약간 그거 생각이 나기도 하고요. 약간 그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이었나? 거기가 떠오르는 그런 곳인데? 이건데 약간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점프를 뛰며? 그러네. 그렇게 또 빠르신 분들은 아니구나. 그래도 약간 은근 빠르신데? 네, 네 발로 참 이게 힘드신데. 여기가 아닌가? 여기가 아닌가 봐. 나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근데 여기 어딘가로 가야 되는데 잠깐만. 뭔가 올라가는 길이 있나? 아, 이거 식탁 위로 저 접시가 있나 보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막 그렇게 막 손이 닿진 않을 거야. 자, 아, 이게 먹어주세요. 이렇게 무서운 게임. 야, 뭐야? 아, 이분들도 약간 그건가 보네. 약간 나한테 관심이 그렇게 크게 막 있으시지 않. 약간 아, 근데 운동신경이 좋으시네. 아, 이게 난 내 손가락이 말을 안 듣는데 이게. 아니 이렇게 운동신경이 좋으셔. 아니 이게 문제야. 이게 플레이하는 사람의 피지컬은 생각해주지 않는, 하지만 퍼즐과 그런 갖가지 종류들이 있는 그런 무서운 게임이라니. 저 정말 서운해 버립니다. 오케이, 여기 가서 넘어가. 오케이. 가서 이제 올라가야겠다. 저분 못 올라오시는구나. 그래도 이 게임이 되게 친절해요. 되게 천천히 가야겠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여기가 아닌가? 아닌가 봐. 아니 이게 아닌가 봐. 이게 뭐지? 아니 이게 우리 집이 아닌가? 아, 우리 집은 아니지. 그치? 반가워요. 저만 반가운 건 아니잖아요. 그쵸? 아, 손도 흔들어 주시네. 그쵸? 저만 반가운 건 아니 내가 못하는 건가? 아니 잠깐만. 오케이, 네 번째 try. 이것도 실패한다면 난 사람이 아니다. 너희들과 같이 밥을 함께 먹을게 내가. 어떤데? 으차! 오, 됐다. 흔드는 거다. 아이, 뭐 이렇게 반겨하실까. 우리가 그렇게 막 친한 사이도 아닌데. 아, 그래도 이분들이 집중력이 좋아. 밥 먹는데 되게 약간 흐트러짐이 없으시잖아요. 전 약간 좀 ADHD 있는 것 마냥 밥 먹을 때 좀 움직이거든요. 어? 날 찾고 있는 표지판이 있네? 일로 올라가는 건가? 아, 그러면 이제 아이 뭐 죽자는 거죠? 뭐야, 손이 늘어나시는데? 아니 뭐야? 아닌데? 뭐 없는데? 오케이, 이렇게인가? 아, 일로 지나가는 건가 보다. 맞네. 아닌데? 아, 이 게임 모르겠어 진짜. 나 무서워. <laughs> 진짜 이 게임 너무 무서워. <laughs> 이게 아, 일로 가는 게 맞는 거. 일로 가서 아, 여기로 와야 되나 보다. 여기 도착해야 되네. 아니, 이 게임 진짜 무섭네. 약간 여러 의미로 무서운 게임인 것 같아요 진짜 이 게임. 근데 공포 게임들 좀 특인 것 같긴 한데 무서워서 생각할 시간을 안 주는데 길도 찾아야 되고 퍼즐도 풀어야 되는, 사실 이 게임 정말 갓게임이 아닌가. 아, 이거 운전면허 시험을 안 봐가지고 이게 약간 코너가 이 코너가 아닌가? 어렸을 때 그래도 카트라이더는 조금 했는데 뭔가 잘못 왔나? 점프를 뛰어? 오, 됐다 됐다 됐다. 휴. 아, 이렇게구나. 여긴가? 너 잠깐 나와봐. 내가 가서 뛸게 그냥. <laughs> 너 잠깐 나와봐. 내가 가서 뛰는 게 나을 것 같다 야. 아, 여기가 왼쪽이 아닌가? 근데 여기 올라가는 길이 없는데? 뭐지? 여기서 뛰어야 되나? 약간 이렇게 잡지 않아도 와지는 곳이네. 근데 약간 이게 되게 이 게임 특이 있는데 약간 이렇게 어정쩡하게 올라와 있는 곳은 길이 아니긴 하거든요? 그렇다는 건 여기 그냥 올라가는 거였구나. 여기가 아닌가? 여기 뭔가 쏙 하고 들어갈 수... 여기 길이야? 위에 누가 계시는데? 아, 누가 계시는 게 아니구나. 오케이. 여긴가 보다. 일로 가서 저장 안 되시나? 나 곧 죽을 것 같은데 느낌이? 나 하늘나라 갈 것 같은데? 저장 안 되나?
일로 가는 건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쏙. 제가 왼쪽이 맞을까요? 아, 맞네. 관심 가져주시는 거 보니까 왼쪽이 맞다. 오케이, 여기구나. 위로 올라가서 마치 잡아야 될 것 같은 아이가 있으니까 잡고 넘어가. 좋았어. 그런 구간이 아니었나. 아, 나 이 친구 이거. 아, 나 진짜. 어? 미안하지? 미안하지? 아니, 벌써 외로이 앉아있는 거 봐. 친구야, 너가 그렇게 날 잡아먹어도 좋겠니 내가? 아니, 이럴 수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그로 한번 끌어주시고. 아, 이분이 돌진 돌격할 때까지 내가 봐야 되는 건가? 이렇게? 여기가 아닌가? <laughs> 짜란. 네, 약간 대화라는 걸 좀 해볼까요? 그렇게 썩 대화를 좋아하시는 분은 아니신 것 같긴 한데 약간 대화가 그렇게 막 통할 분도 아닌 것 같긴 해요. 그쵸? 근데 여기서 궁금증, 과연 이분을 뛰어넘어간다면 잡힐까? 오, 안 잡힌다. 돌아보시네. 저장이 되는 거 보니까 이곳이 맞는 것 같군요. 하! 아, 이거 나 진짜 아니 이 게임은 왜 알아서 숙이질 못하지? 아, 나 진짜 억울하다 그러네 이 게임 진짜. 괜찮아. 한 번 더 하면 되지. 한 번 더 이분과의 면담. 그냥 아래로 가는 거였구나. 좋습니다. 해서 한 번 더 들이박으시면 지금 좀 점프 뛰어서 넘어가. 아, 이분을 밟는 거였네. 제가 공간 지각 능력이 좀 부족한 사람이다. 잠깐만 입을 조용히 해볼까? 슬라이딩. 아, 이 게임 슬라이딩이라는 개념이 있었지? 제가 이 게임 시작하고 초반에 30분 동안 라이터라는 <gasps> 개념을, 아니 이게 저번에 만난 분이신데 이게 어? 보셨어요? 아마 그렇게 못 보셨을 거야. 내 자리다. 딱 내 자리다. 저번에 제가 시작했을 때 30분 동안 라이터라는 개념을 까먹어가지고 제가 30분 동안 길을 헤맨 적이 있거든요. 착하신 분이셔. 오케이. 화장실에서 뭘 할까? 도시락이라도 까먹을까? 약간 열려있는 너 굉장히 수상해. 닫혀. 녹슬었나봐. 불을 켜. 오케이. 뭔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인걸? 여긴가? 못 올라가. 여기 아니다. 뭔가 근데 이 유리창 뭔가 수상해요. 그쵸? 괜히 유리가 있지 않을 거야. 왜 이유가 있지 않을까?
물건 던지는 거 되죠? 오케이. 너 좋다. 휴지로 과연 깨질까? 여기가 아닌가? 여긴가? 근데 무조건 저쪽으로 보고 던지는 거 보니까 여기 깨는 게 맞다. 너 이 녀석! 들켰다 이 자식아. 따란. 감사합니다. 아, 근데 유리 깨는 거 위험한데. 어? 뭐야 이거? 여기로 올라가는 건가? 아, 그런가 보다. 아, 이거 마치 절 풀어주세요. 위로 가는 건가 보네. 오케이 오케이. 또 그렇게 막 머리를 쓰려 하진 않으셔. 어이. 유로할 땐 박자가 생명이긴 해요. 그쵸? 길이 어딘가? 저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나? 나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일단 아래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어? 이거 타는 건가 보다. 오케이. 아, 그 비트 알죠. 근데 이번 테마가 그 소녀 약간 뭔가 그 마치 옆에 가면은 누군가가 짜란하고 날 반겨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마구마구 드는 지금 이 상황을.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어이씨. 아니 이게 한 분이 계셨어? 아니 이게 몰랐지. <laughs> 아니 이게, 아니 게임 되게 친절하다. 왼쪽은 막다른 길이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려주네. 오른쪽으로 가라네요. 게임이 친절해요 참. 그쵸? 달려야지. 달려야지. 진짜 달려야지. 안녕하세요. 아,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아, 배 침몰하겠어 이러다가. 여러분들 아무리 이게 제가 아이 별로야. 참 별로야. 아, 진짜 별로야. 진짜 개별로. 진짜 개별로 진짜 별로. 제발. 어휴. 아유, 안쓰러워라. 아니 이게, 아, 배고파. 넌 또 왜, 아, 또 뛰었으니까 배고프지. 맞는 말이야. 딱 봐도 이거 그 소년지 숙련지 하는 분 만나시러 갈 것 같은데. 아, 근데 사실상 쥐를 저번에 그 쥐 먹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배가 아픈 게 이번에 진짜 배가 아픈 게 아닐까? 너 화장실이 가고 싶은 거라면 사실 뭐 본 적은 없긴 한데. 어, 그래, 그거 좋다. 감사해요. 어? 얘가 아닌데? 어?
아, 이게 웹툰으로만 봤더니 이게 딥 키스라는 거구나. 아, 좀 많이 진한데? 아, 이게 막 영화에서만 봤더니 이게 진짜 이게 많이 딥한데요? 아니 이게 좀 많이 딥하긴 하네. 저렇게까지 <laughs> 이게 막 살점까지 파고드는 정도는 제가 이게 이번 보스는 어떤 분이실라나 막 그렇게 또 궁금하진 않아요, 그쵸? 뭘 던져서 저거 다시 올리는 것 같은데 누가 봐도 근데 던져서 열면은 안에 계실 것 같은 막 그런 비주얼을 풍기고 계시니까 좀 짧네? 던져. 숨어. 내리셨나 보다. 없는 거 맞죠? 타도 되죠? 그럼 잠깐 실례할게요. 배고픈 늑대들 사이에서 작은 여우가 있군요. 아, 진짜 싫다. 참, 참 싫다. 열쇠를 가져와야 되고. 그럼 이제 진짜 이번에 진짜 그 보스분하고 눈을 마주칠 때가 됐나 보네. 이제 아이 컨택 해가지고 서로에 관해서 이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때가 진짜 됐나 보네. 아, 왜 옷은 또 이렇게 많아. 면담이 너무 이른 것 같아요. 저 아직 때가 안 됐어요. 아니, 저분이 왜 깨진 거울을 보고 계시지? 아니, 이게 거울이라는 게 사실 본인이 비춰보여야 되는데 깨져도 보이긴 하겠다만 귀가 막 그렇게 밝으신 분은 아니시고 사실 이게 마주쳐 봐야지 또 아는 거거든요. 아니 이게 이기적인 싸움을 <laughs> 거시는데요? 아니 이게 저한테도 도망칠 시간을 주셔야지 제가 이게 <laughs> 동등한 싸움을 하는데 이게 진짜 눈맛살이네. 아니 이게 마주치면 아, 노래인가? 아, 노래인가 힌트인가 보다. 근데 언제 아닌가? 노래가 힌트가 아닌가? 아, 아닌가 보다. 그냥 숙여서 지나가는 건가 보다. 오케이. 잠시 지나갈게요. 제가 이게 청소를 해드려야 되니까 귀하신 분이신 것 같은데 뭔가 마치 이 항아리를 깨면은 안에서 열쇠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 항아리가 있는데 깨야겠지? 게임이 그러라고 시키니까. 짜란. 아, 열쇠를 가지고 안에 들어갔어야 됐나 보다. 아, 일단 거울을 안 보고 계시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 일로 오시지도 않으시는 것 같은데 내가 이게 열쇠를 좀 주워야 되나? 짜란 해서 옆을 봐. 괜찮나? 막 되게 관대하신 분이신가? <laughs> 아니 어디를 또 가셨어 이분이. 아니 이게 막 좋지가 않네. 어딜 가셨을까? 깜짝아, 개 같은 거. 갑자기 막 마네킹 사이에서 마네킹이 아닌데 마네킹인 척하고 있는 장놈의 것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 왼쪽을 비추는 거 보니까 뭔가 왼쪽에서 뭐가 짠하고? 아닌가? 아, 별거 아니네 라는 flag를 제가 한번 세워봤는데요. 이 게임이 또 뭘 숨기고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laughs> 생기기 때문에 더 이상 말을 아끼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 제가 이 공포게임 이런 것 때문에 못하겠단 말이죠. 이 쫄리는데 뭔가 진행해야 되니까. 저 쫄리면 숨어야 되거든요. 잠겨있는 곳을 미리 가시진 않으셨을 거 아니야. 아닌가? 먼저 오셨나? 저희가 막 그렇게 친해지진 않을 거야. 아니 분명히 이게 지금 3월달 겨울인데 왜 땀이 나지? 저분이구나. 아닌가? 아니네. 누구세요? 맵이 넓은 거 보니까 뭔가 어디론가 갔을 때 갑자기 훅 하고 튀어나와서 술래잡기를 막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 그런 썩 좋지 않은 기분이 느껴져요. 어딜까? 제가 술래잡기를 해야 되는 곳이 과연 어딜까요? 아, 여기가 아닌가? 근데 여기가 무조건 맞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아, 여기구나. 땡겨. 되게 그냥 별거 아닌 공간이었네 그냥. 어딜까? 넌 뭐니? 마치 그 아까 만난 여자분을 맞대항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거울이 있는데요? 아, 알았다. 시종이 필요하신 거였구나. 그런 말씀을 하시지. 제가 정말 그런 거 잘하거든요. 뭐 가져오라 하면 뭐 가져오고.
아, 뭔가 빛이 비춰지는 곳에서 빛을 반사해야 되는 건가? 뭐지? 근데 제가 뭐 하면 나한테 뭘 해야지 나한테 시비를 <laughs> 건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안 되겠다. 근데 이 친구는 약간 덜 무서운 편에 속한 친구다 보니까 그래도 약간 나름대로의 저만의 싸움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이 친구 지금 이때까지 나온 애들 중에 가장 온화하고 가장 빠르게 절 죽여주는 아이거든요? 나름 착한 친구가 아닌가. 여기를 보세요. 맞나 보네. 저리 꺼져. 들어. 다음 어디야? 다음 스포트라이트 어딘데? 여기구나. 오케이, 좋았어. 자, 어디? 나와. 나와. 이 자식이. 되게 착하신 분이셔 근데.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친절해. 아니 이 게임 나온 보스 중에 가장 가장 착하신 분이신데요? 거울 한 번이면 돌아가 주시잖아. 정면. 아, 나 이 자식 밀당을 해? 오기만 해봐. 오케이. 아니 거울이 보고 싶으면 말을 하시지 이게. 저 이기는 싸움에는 무서워하지 않거든요. 어디야? 어딘데? 여기야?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 빨라져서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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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마. 줘. 거울을 절대 놓쳐서는 안 돼. 한 번 더구나. 오케이. 근데 이 친구 착한 친구네 되게 진짜. 너 맘에 들어? 너 진짜 맘에 들어? 어? 아니 거울이 깨지면 말이 달라지긴 하는데 이게 제가 죄송해요 이게. 아니 이게 거울이 깨지면 좀 많이. 아, 이분도 가면이 깨졌나 보다. 안녕하세요. 제가 배고파하는 걸 보니까 이 앞에 있는 분을 <laughs> 드시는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오른쪽에 있는 걸 먹어야 되나 보다. 가면 같은 걸. 제가 그럼 오른쪽에 있는 거 잠시 먹어봐도 될까요? 실례합니다. 이거구나. 아니 이분을 먹는 건가 봐. 너야?
근데 이분은 진짜 착하신 분이신 것 같은데요? 아니, 나한테 밥도 줘. 잘 물러나. Good. 그러니까 이게 스토리상 제가 약간 나쁜 새끼인 거죠? 착한 애는 아닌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처음에 급식실에 있던 밥 반 쪼가리, 빵 반 쪼가리밖에 없는 아이 빵 뺏어 먹고, 그 다음에 쥐덫에 걸린 쥐 풀어준 다음에 먹고 쥐를, 그 다음에 나한테 햄 주던 친구 잡아먹고, 그 다음엔 어떤 사람 패서 먹는 거 보니까 이게 <laughs> 이게 겪은 걸 풀어내니까 몹쓸 새끼긴 하네 굉장히 이게. 그러니까요. 급식실에서 만난 분, 어? 아니 이게 그냥 조용히 밥 드시지 이게 괜히 옆에 오셔가지고 이게 아이고, 아, 오지 마세요. 저 이게 막, 아, 원치가 않은데 진짜 이게. 우마이 꼴 좋다 이 자식들아. 우마이에요 우마이 이 자식들아. 맛있네. 너도 와. 이 싸가지 없는 녀석. 아까 그렇게까지 잡아먹으려 하더만 이 녀석들 이거. 싸웁세 너도 와. 하지만 뛰지 못하니 빠르게 그냥 앞으로 걸어가면 되겠군요. 아니 이런 게임이었구나. 약간 원래의 약간 모든 공포 게임들처럼 제가 무조건 약자의 편이어야 되고 그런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마음에 드는 게임이 아닌가 나름대로. 아, 갑자기 게임이 너무 <laughs> 밝은데요? 음? 아니 이게 폭풍이 오고 있습니다. 우비가 아주 도움이 되겠군요. 숙녀의 방들. 어? 옆에서 누가 ASMR 한다.
아, 그래도 이 친구들 착한 친구들이네. 배웅까지 해줘? 아, 나였으면은 절대 안 바라봐 주는데 배웅을 해주네. 고마워요. 잊지 않을 거야. 다음은 급식은 너희들이니까. 배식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는? 요 근래 이제 명작 다시 해보는 그런 기분으로다가 리틀 나이트메어 1을 해봤는데 재밌었지만 2를 하기엔 좀 고뇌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제가 좀 많이 고민해봐야 되지 않나 그 부분은. 이게 머니 좀 한 3, 4일을 쪼개서 한 거거든요 제가. 무서워서 좀 그게 좀 있어가지고. 아무튼 오늘 리틀 나이트메어 1 재밌었습니다.